이번 시간 십 분 영상 따라하기 구구단을 하자 한번 만들어 보는데요. 어, 이거는 ITQ 특강에서 유효성 검사에 대한 것을 했었는데, 그 유효성 검사를 이렇게 활용할 수 있다 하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지금 구구단을 하자로 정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특히 여기에는 어, 표 서식하고 그 다음에 유효성 검사 어, 두 가지만 가지고 어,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이걸 잘 활용하시면 일상에서도 아, 이건 이렇게 바꿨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도 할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 예제 문제 이렇게 만들 건데요. 예제 문제를 잠깐 보시면 여기 앞에는 단수니까 이 단부터 나와 있고요. 그래서 구 단 선택하고 구십팔, 칠십이 곱수, 이 단에다가 곱할수 곱수가 되었고 결과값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도 이제 바꿀 수가 있죠. 구 단에 일, 구 일은 구, 그 다음에 구, 이, 십팔 이런 식으로 이 단부터 구 단까지 구구단에 대한 내용들을 어, 다루고 있으니까 한번 흥미있게 아, 유효성 검사는 이렇게 활용하는구나 하는 것을 한번 확인해 보실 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시트 일에다가 어, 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아래의 내용은 현재 구구단표를 만들기 위한 내용이므로 똑같이, 똑같이 하지 않으셔도 되며 각자의 기호에 맞는 크기 색상으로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런 색상이라든지 어, 뭐 글꼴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을 이것은 여러분들 기호에 맞게끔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일행 높이, 여기에 이제 도형이 들어가야 되니까 도형이 들어가야 되니까 일행 높이를 육십으로 했습니다. 자, 일 행 여기 클릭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행 높이를 육십으로 자, 엔터 쳐주시고요. 이, 삼 행 높이는 오십이니까 이 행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삼 행까지 해서 선택해 주시고, 자, 행 높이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행 높이 한 다음에 오십 입력해 주시면 되겠고요. A열 넓이는, 열 너비는 일이죠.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열 너비를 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B는 B 어디에서부터? 사에서부터 비 십이까지 일부터 구까지 숫자를 입력해 주면 돼요. 일, 엔터, 이, 엔터, 삼, 엔터, 사, 엔터, 오, 엔터, 육, 엔터, 칠, 엔터, 팔, 엔터, 구, 엔터. 숫자를 다 넣었고요. 그 다음에 아, A열 너비 일로 했고 여기 숫자 넣고, 그 다음에 보니까 C, E, G열 너비는 십오로 하고 C하고, 중간중간 선택이죠. 컨트롤 키 눌러주시고 E, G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되죠. 그리고 컨트롤 키 손 떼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열 너비를 얼마로 해주라고요? 십오. 자, 십오 해서 엔터 쳐주시면 되겠고, D하고 F열은 육입니다. 열 너비가. 그래서 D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컨트롤 키 누르시고 F 클릭해서 컨트롤 손 떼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열 너비 해서 육 입력해 주시고 엔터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씨 이에서 지 삼까지죠. 씨 이에서 지 삼까지 여기까지죠. 그래서 Shift 키 누르고 여기 눌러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드래그 해주셔도 되고. 자, 이런 다음에 자, 글꼴을 적용합니다. 맑은 고딕이네. 홈 탭 눌러서 맑은 고딕 그대로 놔두시고요. 크기는 이십팔 포인트 엔터 쳐주시고 그 다음에 굵게 넣어주시고 가운데 맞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내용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죠. 여기는 단, 그 다음에 옆에 옮겨서 곱수, 옆에 옮겨서 결과값 이렇게 입력했습니다. 자, 그런 다음 보니까 씨 이, 씨 삼, 이 이, 이 삼, G 이, 지 삼 따로따로죠. 컨트롤 키 누르고 부분 선택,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예, 그리고 컨트롤 키 누르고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선택해서 테두리를 넣어주셔도 되고요. 테두리니까 글꼴에 홈 탭의 글꼴에 모든 테두리 일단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굵은 바깥쪽 테두리 눌러주시면 다 선택이 이렇게 돼서 어, 요 모양대로 지금 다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채우기를 해야 되겠죠. 자, 굵은 색까지 다 끝났고 채우기 색을 넣는데, 여기다가 채우기 색은 여러분이 좋아하는 임의 색을 넣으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색상을 넣어주시면 돼요. 어, 그래서 저는 이렇게 문제처럼 그냥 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값을 채웠고요. 어, 색상을 채웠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아, 곱하기죠. 곱하기는 그냥 영문 키보드에서 X 해주시면 돼요. X. X 해주시고 여기 는은 위에 는 있죠. 이렇게 해서 다른 데 클릭하지 마시고 그대로 엔터를 쳐주셔야 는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어, 몇 곱하기 몇은 얼마다 해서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도형을 넣습니다. 여기 도형, 육각형의 도형을 넣는데요. 자, 삽입 메뉴 눌러주시고 그림, 아니, 도형에 가서 보시면 여기 육각형이 있습니다. 육각형 위에서부터 여백도 잘 보시고요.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육각형에는 맑은 고딕 삼십 포인트래요. 그래서 홈 탭 눌러주시고 맑은 고딕 그대로 놔두시고 삼십 엔터 쳐주시고 그 다음에 굵게, 그 다음 흰색, 자, 흰색 해서 넣어주시고 수평과 수직 가운데 맞춤 하라고 되어 있죠. 수직, 수평 가운데 맞춤 해주시면 이렇게 가운데로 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용을 입력합니다. 구, 구구단을 하자, 구구단을 하자, 구구단을 하자. 옛날에 이런 얘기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는, 어, 안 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넣어줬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C셀을, 씨 삼 셀을 클릭해서 자, 유효성 검사에 대한 걸 지금 하는 거니까요. 유효성 검사 해볼까요? 자, 여기 클릭하시고 데이터 탭에 있습니다. 유효성 검사는 데이터 탭 눌러보시고, 어, 데이터 탭에서 보시면 여기에 유효성 검사라고 나와 있죠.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데이터 유효성 검사 보입니다. 자, 클릭해 주시고요. 자, 여기 모든 값이 아니라 유효성 조건 제한 대상을 목록으로 해줘야 되겠죠. 여기 이제 이 단부터 구 단까지 들어가고 여기는 일에서부터 구까지 들어갈 거니까. 자, 그리고 원본 클릭해 주시고 이 단부터 구 단까지 들어가니까 일부터 들어가는 게 아니죠. 여기서는 이부터 구까지만 이렇게 선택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확인 눌러주시면 단추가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한번 눌러볼까요? 이 단, 어, 이렇게 들어가죠. 자, 그 다음에 곱수에다가 이, 삼 셀을 클릭해서, 어, 여기에다가도 유효성 검사를 해줍니다. 어, 똑같이 유효성 검사 눌러주시고 유효성 검사 눌러주시고, 자, 여기도 목록 해주시고 원본은 여기는 일부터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일부터 이렇게 쭉 구까지 선택해서 확인 눌러주시면 여기 이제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 곱하기 일 하고 난데 결과값이 이제 나와야 되겠죠. 이 결과값 지 삼 셀을 클릭하시고 수식을 입력해야 되는데, 어, 씨 삼 곱하기 이 삼 형식으로 수식을 입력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 수식 입력줄 클릭하시고 는 해주시고 먼저 씨 삼 클릭하시고 곱하기는 컴퓨터에서 별표입니다. 그래서 오른쪽 숫자키 별표 입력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 삼 클릭하시면 씨 삼 곱하기 이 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엔터를 쳐주시면 이렇게 결과값이 제대로 나왔습니다. 다른 걸 한번 바꿔볼까요? 어, 칠 단 바꿔보니까 칠 일은 칠. 자, 혹시 여기도 모르니까 바꿔볼까요? 칠오 삼십오. 어, 제대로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여기까지 수식 입력까지 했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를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처음 하는 건데 B열을 감추는 거, 여기는 우리는 열과 행을 감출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없어지는 것이, 없어지는 것은 아니고 보이지만 않을 뿐입니다. B열 클릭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감추기가 있어요. 즉 숨기기. 자, 숨기기를 눌러주시면 감추어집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A 다음에 B가 여기 사이에 있고요. 그 다음에 C가 나와 있는데요. 요거 요 사이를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숨기기 취소 이렇게 눌러주시면 다시 B열이 나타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에, 감추려면 숨기기로 한다는 거, 숨기기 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이제 이 내용 바탕에 눈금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눈금을 없애주면 좀 깔끔하게 보이겠죠. 그래서 눈금선 표시를 해제를 해주려면은 보기 탭을 눌러주시고 여기 눈금선 체크되어 있는 것을 해제해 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나타나게 됐죠. 자, 이렇게 해서 구구단을 하자, 어, 유효성 검사 규칙을 한번 적용해서 해봤습니다. 자, 데이터 유효성 검사 이렇게 활용하는 경우도 있다 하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어, 감추기라고 하나요? 숨기기, B열을 숨기면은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열에서 열 문자 위에서 클릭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숨기기 할 수 있고요. 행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클릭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숨기기 할 수 있다는 거. 숨긴다고 해서 거기에 있는 데이터가 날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데이터는 이용하되 감춰놔 버렸으니까 뭘 가지고 했는지는 안 보여요, 지금 현재. 그래서 숨기기 해제를 해서 다시 보게끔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트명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클릭해서 구구단으로 바꾸라고 나와 있죠. 구구단으로 하고요. 자, 저장하겠습니다. 파일 눌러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눌러주시고, 자, 찾아보기 눌러서 어디에다가 바탕화면에다가 바탕화면에다가 구구단 이렇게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구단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자, 여기에 저장 눌러주시면 음, 구구단이라는 이름으로 저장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데이터 유효성 검사 한번 활용해 봤습니다. 마치겠습니다.